하나님을 떠나 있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지 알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든든한 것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어야겠습니다. 우리에게 그러한 선택의 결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판단이 어그러져 있을 때 하나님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사 우리의 판단이 온전한 것을 판단할 수 있도록 지혜와 감정을 조절하여 주옵시고 다급하다고 급하다고 엉뚱한 것을 선택하는 어리석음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을 만나고자 합니다. 우리들의 판단이 어리석은 판단이 되어 하나님 앞에 안타까움이 들려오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판단이 하나님 앞에 지혜로운 판단이 되어 하나님의 흡족함을 경험할 수 있는 오늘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각처에서 어려움을 겪는 이들의 소리를 듣게 됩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소리에 응답하여 주옵시고 기도조차 하기 힘들다는 그들의 말 속에 얼마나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는지를 알게 하여 주옵시고 지금이야말로 기도의 자리로 나와야 될 때이오니 그들을 기도의 자리로 초청하여 주옵시고 그 기도의 자리에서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